우유는 참 익숙한 음식이지요. 어릴 때부터 마셔왔고 지금도 아침이나 잠들기 전에 한 컵씩 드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인지 우유는 이미 몸에 좋은 음식이라고 막연히 알고만 계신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우유가 몸 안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까지 알고 드시는 분들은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우유의 가장 큰 역할은 단순히 칼슘을 공급하는 데에만 있지 않습니다. 우유 속에는 칼슘뿐 아니라 단백질, 인, 비타민 B군, 그리고 근육과 신경 기능에 관여하는 여러 영양소가 함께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이 서로 도와주면서 뼈를 유지하고 근육이 약해지는 속도를 늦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근육량이 줄어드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인데 이때 단백질 섭취가 부족하면 다리에 힘이 빠지거나 쉽게 피로해질 수 있습니다. 우유에 들어있는 단백질은 양은 많지 않지만 흡수가 비교적 잘 되는 편이라 식사를 충분히 못하신 날에는 보충 역할을 해줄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주목할 점은 우유가 몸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에도 관여한다는 점입니다. 우유에 들어있는 칼슘과 칼륨은 혈압 조절과 관련이 있고 신경 전달을 안정시키는 데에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우유를 마시면 몸이 조금 편안해진다고 느끼시기도 합니다. 다만 여기서 중요한 점은 우유가 누구에게나 똑같이 좋은 음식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몸에서 잘 받아들이는 분도 있지만 소화가 불편해지거나 속이 더부룩해지는 분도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유를 무조건 좋다고만 생각하기보다는 내 몸에서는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한 번쯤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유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이 뼈 건강입니다. 맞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우유의 역할이 거기서 끝난다고 생각하시면 조금 아쉽습니다. 실제로 우유는 나이가 들수록 신경 써야 할 여러 부분에 조금씩 관여하고 있습니다. 먼저 근육 이야기부터 해보겠습니다. 나이가 들면 근육이 자연스럽게 줄어들고 이로 인해 다리에 힘이 빠지거나 쉽게 넘어질 위험이 커집니다. 우유에 들어있는 단백질은 양이 많지는 않지만 몸에서 비교적 잘 쓰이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식사량이 줄어든 날, 반찬이 부실했던 날에는 우유 한 컵이 근육 유지에 보탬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아침이나 가벼운 간식 시간에 부담 없이 보충하기 좋습니다. 다음은 혈압과의 관계입니다. 우유 속에는 칼슘뿐 아니라 칼륨도 함께 들어 있습니다. 이 두 가지는 혈관의 긴장을 완화하고 체내 나트륨 균형을 맞추는 데 도움을 주는 영양소입니다. 그래서 일부 연구에서는 우유나 유제품을 적당히 섭취하는 분들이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혈압 관리에 도움이 되는 경향을 보이기도 합니다. 물론 약을 대신할 정도는 아니지만 식습관 차원에서는 긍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수면과의 관계입니다. 우유를 마시면 잠이 잘 온다는 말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우유 자체가 수면제를 하는 것은 아니지만 우유에 들어있는 칼슘은 신경을 안정시키는 데 관여하고 몸이 휴식 상태로 들어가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잠들기 전에 따뜻한 우유를 마시면 마음이 편안해진다고 느끼십니다. 다만 여기서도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이런 효과는 우유가 잘 맞는 분들에게 해당되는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속이 불편해지거나 밤에 배가 더부룩해지는 분들에게는 오히려 수면을 방해할 수도 있습니다. 젊을 때는 아무 문제 없이 마시던 우유가 어느 순간부터 속이 더부룩해지거나 배가 아프고 설사를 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갑자기 우유가 안 맞아진 것 같다고 느끼시는데 이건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나이가 들면서 몸의 소화 능력이 변하기 때문입니다. 우유에는 유당이라는 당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 유당을 잘 소화하려면 락타아제라는 소화 효소가 필요한데 이 효소는 나이가 들수록 자연스럽게 줄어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예전에는 괜찮았던 우유가 어느 순간부터 속을 불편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마신 뒤에 배가 꾸르륵거리거나 가스가 차고 화장실을 자주 가게 된다면 이 유당 소화 문제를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이유는 위와 장이 예전만큼 예민해졌기 때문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위산 분비가 줄고 장 운동도 느려지면서 특정 음식에 대한 반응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우유는 액체이지만 소화 과정에서는 위와 장에 생각보다 부담을 주는 음식이기도 합니다. 특히 공복에 우유를 드시는 경우 속 쓰림이나 더부룩함을 느끼는 분들이 계십니다. 아침에 밥 대신 우유 한 컵만 드시는 습관이 오히려 속을 불편하게 만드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중요한 점은 이런 불편함이 생겼다고 해서 우유가 나쁜 음식이 되었다고 단정할 필요는 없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우유 자체라기보다 지금 내 몸이 우유를 받아들이는 방식이 달라졌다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양을 줄이거나 마시는 시간을 바꾸거나 다른 형태로 섭취하면 괜찮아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같은 우유를 마셔도 어떤 분은 아무 문제 없이 드시고 어떤 분은 바로 속이 불편해집니다. 이 차이는 체질이 특별해서라기보다는 몸의 소화 상태와 생활 습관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유가 비교적 잘 맞는 분들은 보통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우유를 마신 뒤에도 배에 가스가 차지 않고 설사나 복통이 없으며 속이 편안한 편입니다. 이런 분들은 장에서 유당을 어느 정도 소화할 수 있는 상태이거나 소화 기능이 아직 안정적인 경우가 많습니다. 하루 한 컵 정도의 우유는 영양 보충용으로 무리가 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대로 우유가 잘 맞지 않는 분들은 우유를 마신 뒤 30분에서 1시간 안에 배가 불편해지거나 설사, 복부 팽만, 꾸르륵거림 같은 증상이 나타납니다. 특히 평소에도 소화가 약하고 찬 음식에 민감한 분들은 이런 반응이 더 잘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억지로 참으면서 마시는 것은 몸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기준은 양과 타이밍입니다. 같은 분이라도 공복에 마실 때는 불편하고 식사 후에 소량으로 마시면 괜찮은 경우가 많습니다.
한 번에 많이 마시면 탈이 나지만 반 컵 정도는 문제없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래서 나는 우유가 안 맞는다고 단정하기 전에 언제 얼마나 마셨는지도 함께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서 기억하셔야 할 점은 우유는 필수 음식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잘 맞는 분에게는 도움이 되지만 잘 맞지 않는 분에게까지 꼭 챙겨야 할 음식은 아닙니다. 내 몸에 맞지 않는 음식을 억지로 먹는 것보다 다른 방법으로 영양을 채우는 것이 더 현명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우유는 많이 마신다고 해서 더 좋아지는 음식은 아닙니다. 특히 시니어분들께서는 양보다 방법이 더 중요합니다. 몸에 맞게만 드시면 도움이 될 수 있고 그렇지 않으면 오히려 불편함만 남을 수 있습니다. 먼저 하루 적당한 양부터 말씀드리면 우유가 잘 맞는 분이라면 하루 한 컵, 많아도 두 컵 정도면 충분합니다. 컵으로 따지면 한 컵이 약 200ml 정도인데 이 정도면 칼슘과 단백질 보충용으로 무리가 없습니다. 예전에 마시던 것처럼 큰 컵으로 여러 잔을 드실 필요는 없습니다. 마시는 시간도 중요합니다. 공복에 바로 마시는 것보다는 식사 후나 간단한 간식을 드신 뒤에 마시는 편이 속에 부담이 덜합니다. 아침에 식사 대신 우유만 드시는 습관은 소화가 약한 분들께는 권하지 않습니다. 밤에 드실 경우에는 차갑게 드시기보다는 미지근하게 드시는 것이 속이 편한 경우가 많습니다. 또 한 가지는 천천히 마시는 것입니다. 급하게 한 번에 들이키듯 마시면 장에서 부담을 느끼기 쉽습니다. 몇 모금씩 나눠서 천천히 드시는 것만으로도 불편함이 줄어드는 분들이 많습니다. 만약 우유를 마실 때마다 속이 불편하다면 굳이 참고 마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럴 때는 다음 편에서 말씀드릴 다른 선택지를 고려하시는 것이 더 좋습니다. 우유는 선택사항이지 꼭 챙겨야 하는 의무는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유가 잘 맞지 않는다고 해서 칼슘이나 단백질을 포기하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다행히 우유를 대신할 수 있는 선택지는 생각보다 다양합니다. 중요한 것은 내 몸에 맞는 방식으로 꾸준히 섭취하는 것입니다. 가장 많이 선택하시는 대안이 요거트입니다. 요거트는 발효 과정에서 유당이 어느 정도 분해되기 때문에 우유를 마시면 속이 불편한 분들도 비교적 편하게 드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만 단맛이 강한 제품보다는 당이 적은 플레인 제품을 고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하루 한 컵 정도면 충분합니다. 두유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유당 때문에 우유가 불편한 분들께는 두유가 더 잘 맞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유에는 식물성 단백질이 들어있어 근육 유지에 도움을 줄 수 있고 콜레스테롤 부담도 적은 편입니다. 다만 첨가물이 많은 제품보다는 원재료가 단순한 제품을 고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칼슘만 놓고 보면 멸치두부, 시금치 같은 음식도 충분히 도움이 됩니다. 식사 때 이런 반찬을 꾸준히 챙겨 드신다면 굳이 우유에 집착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햇볕을 쬐며 가벼운 산책을 함께 하시면 칼슘 흡수에도 도움이 됩니다. 정리해보면 우유는 잘 맞는 분에게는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지만 불편함을 참고까지 마셔야 할 음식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특정 음식 하나가 아니라 내 몸에 맞는 식습관을 오래 유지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우유에 대한 이야기를 처음부터 끝까지 차분히 정리해드렸습니다. 익숙해서 당연하게만 여겼던 우유를 한 번쯤은 내 몸 기준으로 다시 바라보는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